그러니까 tagging할 거 하나만 갈고
내가 옆에 쫓아다니면서
위에 두 명 올라가야 돼. 한 명 올라가.
잡아야 돼.
한 명이면 돼?
좌우만 봐주면 돼.
그래?
그 다음에
<laughs> 그래? 무거워? 아, 팀을 그럼 그렇게 하면 되겠다. 요렇게 셋이서 한 팀으로 걸어놓고 가고, 뒤에 쫓아가면서 팀장이하고 나하고 먹줄 쳐가지고, 어?
뒤에 쫓아가면서
근데 여기 지금 매저부터 해야지.
이렇게 올린 다음에 벽으로 붙이면 돼.
여기 여기
무슨 매저? 아, 그거 붙여놓고 한다니까.
붙여놓고
밑에 있잖아, 마크가.
선만 보고요. 왼쪽 한 방, 오른쪽 한 방, 두 방만 걸어놓으시면 돼요.
자, 올려줘요. 10mm. 아우 씨, 컨트롤이 안 돼. 자, 5mm.
5mm.
대기.
이쪽으로 와야 돼요. 왼쪽, 왼쪽.
아, 잠시만요.
이쪽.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쪽.
야야, 그게 아니고
벽, 벽.
벽으로.
라인에.
아니네.
그건 못 박는 라인이고.
아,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유.
이게 컨트롤하기 힘드네.
자, 위로 10mm. 대기. 대기. 나 한 방 쏘고요. 아씨.
아니, 그걸 밑에서 그렇게 꼭 붙이고 있어야 돼, 벽에?
아니, 얘 이거가 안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뭐하러 손 그거 그렇게 붙이고 있으면 더 아프지 않아?
옆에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뭐야?
총알을 밀어야 되나 봐. 그 총알이 별로 안 좋아. 못이.
자, up 3mm.
3mm. 하나, 둘, 셋.
자, 태양 형님 쪽 살짝 위. 대기. 아, 씨발, 너무 진짜 힘드네. 됐어. 쏴, 대충. 총 좀 바꿔줘라.
안 나가? 안 나가?
그냥 파스로도 돼요.
한 방 걸었어요?
안 걸었어.
아니요.
아씨.
<laughs> 똑바로 잡고 있어. 똑바로. 씨. 어? 똑바로 잡고 있어.
아, 지금 형, 지금 온몸으로 밀고 있는 거야 지금.
5mm 좀 힘드네.
야, 올려봐.
자, 얼마나 올릴까?
한참 올려.
자, 파.
됐어, 됐어.
여기다 블럭을
자, 5mm. 내 쪽 형님, 태영 형님 3mm 정도. 예. 성경님 저쪽 좀.
이렇게 하나 걸어.
예.
빨리 걸어요.
오케이.
너 쪽 조금만 올려.
살짝이요.
살짝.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하지 말고 살짝.
아, 알겠습니다. 아니, 형님 손가락을 위해서 제가.
야, 조금 더 살짝 풀어. 살짝, 살짝.
그리고
나르고 살짝.
네.
됐어. 뚫려. 야, 이게 뚫려.
부서진다.
아, 그러니까 망가진다니까 이제 그거 하면.
야, 저 총도 충분하겠는데?
망가진다고 총이.
좋아, 좋아. 괜찮아.
됐어. 그 다음에 야, 여기다 못 하나씩 친다고?
예, 알았어요. 아니, 이거 걸어놓고 가야 돼요.
밑에는?
다 걸어놔야 돼요. 예.
아니 이게 맞으면 밑에 그냥 한 발씩만 탕탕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머지는 이제
그러니까.
총 갖고 와, 총 갖고 와. 괜찮아, 이제.
아, 네.
나 위에만 걸면 괜찮아. 안 쳐도 돼.
근데 이게 저기 그것도 쳐야 되잖아. 노그에도.
노구에도 쳐야 돼? 때려야 돼? 얘?
예.
아, 옆으로도?
다.
네.
예, 똑같아요. 여기 위에 걸어서요. 보드에다 걸어서.